그냥 익숙해서 매번 빨간 용접봉만 사가는 고객, 가장 싼 용접봉만 사가는 고객. 혹시 그린 KR3000을 권하기 망설였던 적 있으신가요?
고려용접봉 그린 KR3000.
고려용접봉은 한국 3개의 생산기지를 포함해 미국, 중국, 말레이시아에도 현지 공장을 운영하는 글로벌 용접재료 전문기업입니다. 미국, 일본, 중국, 말레이시아의 판매법인, 태국, 인도네시아, 베트남, 두바이, 룩셈부르크, 멕시코에는 브랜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전체 생산 능력은 월 17,000톤이며 이중 피복아크 용접봉은 부산과 말레이시아 생산기지에서 월 3,000톤 규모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용접재료는 현재 120개국 900여 고객사에 공급되며 전 세계 고객들로부터 우수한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공급, 품질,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실현한 고려용접봉. 글로벌 시장의 요구에 적극 대응하고 국내외 고객의 니즈를 충족한 검증된 품질을 제공합니다.
고려용접봉 그린 KR3000.
대한민국 대표 용접재료 전문기업 고려용접봉이 50년 이상의 연구와 기술력으로 만든 고품질 용접봉 그린 KR3000. 그린 KR3000은 흄과 spatter 발생을 줄이고 아크 안정성, 재아크성, 용접성을 향상시켜 작업 환경을 최적화하면서도 안정적인 품질과 신속한 공급, 합리적인 가격까지 제공합니다.
고려용접봉 그린 KR3000.
고려용접봉은 유튜브, 스포츠 경기장, 인터넷 뉴스, 라디오, 잡지 광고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그린 KR3000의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실질적인 혜택이 있는 프로모션을 통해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것, 1등 품질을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자부심. 대리점이 고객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대리점의 유통 마진 수익 증가, 브랜드 인지도 강화, 지속적인 제품 혁신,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고려용접봉은 대리점의 판매 실적과 유통 마진을 높이는 데 최적화된 브랜드입니다. 이제 고려용접봉 그린 KR3000이 고객 만족과 대리점의 성장을 함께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용접재료 대표 기업의 50년 기술력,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 강력한 프로모션과 우수한 유통마진. 이제 고객에게 자신있게 추천하세요. 고려용접봉 그린 KR3000.